오지 마라 탕후루! 아, 네, 마라탕을 지금 처음 시켜보는데 처음에는 싼 줄 알았어요. 처음에는 싼 줄 알았는데 들어가 보니까 뭐 선택하는 게 뭐 100가지 되는 것 같아. 아유, 겁나 어지럽더라고. 그러더니 갑자기 돈이 막 <laughs> 더블로 붙었어요. 갑자기 몇 개 선택하니까. 원래 이런 거야? 아, 제가 워낙에 또 상남자 of 상남자기 때문에 마라탕과 탕후루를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정의의 고독한 먹방러인 저 싸비가 마라탕이 왜 인기가 많았었는지, 그리고 탕후루가 왜 인기가 많았었는지에 대해서 면밀하게 분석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라탕 맵기는 당연히 완전 매운맛입니다. 저는 완전 매운맛 아니면 안 먹어요. 까오상하니까. 매운 남자야. 왜냐면 토핑은 마라탕 전문가에게 자문을 구해가지고 마장소스, 산초, 숙주, 알배추, 청경채, 팽이버섯, 건두부, 분모자, 당면, 팬더 모양 완자에 소고기, 숙주 추가, 그 다음에 고수까지 이렇게 넣었습니다. 시켜먹기 겁나 힘들다. 저처럼 그냥 국밥 먹는 사람들은 좀 까다롭긴 해요, 개인적으로. 자, 일단 건두부부터 먹어보겠습니다. 와, 맛있다. 자, 탕후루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딸기 탕후루. 어우, 차워. 아, 이거 맛이 없을 수가 없다. 아, 설탕 맛이 겁나 진한데 건강 생각하면은 조금 좀 꺼려지는 맛이긴 하네. 그냥 맛은 있어요, 확실히. 판다 모양 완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로와 귀요미. <laughs> 푸바오가 여기서 왜 나와? 이거는 뭐야? 아, 이게 분모자야? 떡 같은 거야? 아무 맛도 안 나. 아, 이거 건두부를 추가했어야 되나? 건두부가 좀 맛있는데 확실히. 아, 제가 두부는 싫어하는데 건두부는 괜찮네 이게. 아, 근데 소주 마렵다 이거. 이거 봐봐. 이게 조합 자체가 술안주일 수밖에 없는 게, 봐봐, 숙주 들어가 있어, 숙주. 이걸 먹으면서 술을 마시면은 술이 깨는 거야. 야, 술을 더 마실 수가 있는 거지, 형네들. 이게 숙주 이렇게 딱 먹어봐봐. 어? 술이 안 깨겠어? 아, 맛있네요. 아, 대신에 단점은 역시 가격이 혼자 먹기는 좀 부담스럽고, 친구들하고 만났을 때 약간 술안주로서는 괜찮을 것 같아. 아, 상남자는 이렇게 먹는 거예요, 여러분들. 남자다워? 남자분들도 마라탕 가게 가가지고 하나씩 그냥 찔끔찔끔 먹지 말고 남자처럼 이렇게 먹어요. 알았죠? 이게 3,000원짜리야? 3,000원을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아, 잠깐만, 좀 크다.
이빨 사이사이에 다 꼈어요. 이렇게 먹지 마. 개 끼었다 이거. 이빨 낀 거를 왜 사는데. 아우, 탕후루 시원하네. 아, 이걸 왜 이제 와서 먹게 됐지? 내장 파괴 국물 한 입 먹겠습니다. 아우 시원해. 오지 마라 탕후루. 벌써 다 먹었네. 얼마 안 남았어요. 아, 순식간이구나. 소고기 건져서 뭐 중국 음식이다. 뭐 여성분들이 많이 먹다 보니까 남자들 입장에서는 저거 먹으면 게이다, 약간 이런 선입견들이 많이 깔렸었다 보니까 약간 좀 거부감이 있었는데 막상 내가 먹어보니까 먹는 이유는 역시 있었다. 야, 국물이 계속 땡긴다 여러분들. 아, 오지마라 탕후루. 근데 이게 맛도 맛인데 이 바삭바삭거리는 거, 이 바삭바삭거리는 식감이 좋네. 아, 이거 푸바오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아니, 여러분들이 푸바오 드립쳐가지고 내가 이거 먹으면은 국민적 지탄을 받을 것 같은 이 느낌 뭔데. 공안이 잡으러 온다고? 푸바오야 미안하다, 내 입으로 와. 맛있어. 시작되었습니다. 싸비의 돌발 행동. 아, 가버려. 아, 이 오묘하네 맛이. 아니, 그러니까 밥을 말기 싫거든. 밥 생각은 안 나는데, 아니 국물이 계속 땡겨 뭔가. 맛있습니다. 한 번 중독되면 일주일에 5만원 나간다고? 돈이 남아나지 않겠는걸? 탕후루로 막 다 치겠습니다 여러분들. 두 개 한 번에 먹어버리기. 맛있는데 내가 봤을 때 당뇨와. 정의의 고독한 먹방 라인 저 싸비 오지마라 탕후루 클리어 캬라 다시.